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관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공부할 목차입니다. 운동의 필요성, 운동과 뇌의 관계, 운동의 유형, 마지막으로 서킷 트레이닝의 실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운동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력 및 심폐기능의 향상, 혈액순환 원활, 신진대사 촉진, 기초체온 증가, 면역력 향상, 과잉 칼로리 소모, 비만 예방, 자신감 및 정신건강 유익, 삶의 질 향상입니다. 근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근력은 간단히 이야기하면 근육의 힘입니다. 우리가 물건을 들고 내리고 걷고 달리는 것 모두 근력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심폐기능은 심장과 폐의 기능을 말하는데요. 이 기능이 좋아지면 혈액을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운반할 수 있어 영양분을 골고루 공급해 줄 수 있다는 데 있고요. 노폐물과 찌꺼기를 몸 밖으로 배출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같은 시기에 정말 중요하겠죠. 기초체온이 증가하면 면역력이 향상되는데요. 면역력이 향상되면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비만을 예방할 수 있고요. 이로 인해 자신감과 정신건강이 유익해지고 마지막으로 삶의 질이 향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데 우리는 왜 운동을 하지 못할까요? 운동 부족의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물리적 환경 변화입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코로나19로 체육시설 및 외부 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앞으로도 이러한 환경 변화가 무수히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식습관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고열량, 고지방의 인스턴트 음식으로 변화하고 섭취된 에너지보다 소비하는 에너지 양이 적어 비만 및 성인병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디어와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지금같이 원격으로 수업을 듣는 등 유익한 점도 많지만 이로 인해 신체 활동량이 급격하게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운동 부족으로 인한 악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근력 및 심폐기능 저하, 활동량 부족으로 인한 비만, 우울감, 스트레스, 섭취 에너지와 소모 에너지의 불균형, 혈관 질환, 기타로 인해서 우리 몸은 성장도 할 수 없고요. 소화가 안 돼서 병원에 가야 됩니다.
운동을 하면 머리가 좋아질까요? 이것은 운동과 뇌의 관계를 연구한 자료를 토대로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뇌는 근육이고요. 혈류량과 산소 공급이 촉진되면 BDNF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증가하여 뇌가 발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억력이 상승되고 치매, 우울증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미국의 일리노이 대학에서 이와 같이 운동을 한 그룹과 하지 않은 그룹 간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집중력과 사고 유연성 모두 운동을 한 그룹이 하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월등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래도 운동을 안 하실 건가요? 그러면 이렇게 좋은 운동, 나한테는 어떤 운동이 맞는지 운동의 유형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운동은 필요한 에너지원을 어떤 방법으로 만들어지는지에 따라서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심장과 폐를 발달하고 싶으신 분들은 유산소 운동을, 근력 향상을 목적으로 하고 싶다, 무산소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살이 좀 있고 나는 심장과 폐를 단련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조깅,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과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시고요. 나는 근육을 좀 키우고 싶다, 체중이 적게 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킷 트레이닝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키포인트입니다. 우선 서킷 트레이닝이란 종합적인 체력 트레이닝법이고요. 맨손 또는 간단한 기구를 이용하여 신체 각 부위를 바꿔가며 단련하는 반복 훈련법이고요. 체력 트레이닝 시간 소요를 단축할 수 있고요. 심폐기능 강화, 근력 향상, 체지방 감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첫 번째 운동부터 마지막 운동까지 한 세트로 하고 3에서 5세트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초보자들은 한 세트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상체, 하체, 복부, 스텝, 전신 운동으로 나눠 봤는데요. 이 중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 두 가지씩 선택하셔서 트레이닝 계획을 세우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준비 운동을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은 심장에서부터 먼 곳에서 가까운 쪽으로 준비 운동을 시작해서요. 정리 운동 하실 때는 반대로 심장에 가까운 쪽에서부터 먼 곳으로 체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저는 7가지 종목으로 구성해 봤습니다. 꼭 7가지 할 필요는 없고요. 초보자들은 뭐 5가지, 6가지 해도 상관없습니다. 첫 번째로 점핑 잭, 스쿼트, 푸시업, 점핑 로프는 투명 줄넘기입니다. 스텝 박스는 박스를 놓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고 점프하는 겁니다. 없으시면 스쿼트 한 상태에서 점프하시고 스쿼트 점프 하셔도 되고요. 발 바꾸기, 마지막으로 플랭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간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저처럼 횟수로 해도 되겠습니다. 초보자들은 횟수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꼭 서킷 트레이닝이 아니더라도 어떤 운동이시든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